엔비디아 주가는 어디까지 오를까?
엔비디아의 주가는 어디까지 오를지 확실하게 말할 수는 없지만 여러 전문가들의 예측을 참고할 수 있습니다. 저는 웹 검색을 통해 엔비디아의 주가 예측에 관한 몇 가지 정보를 찾았습니다. 다음은 그중 일부입니다. MarketBeat에 따르면 엔비디아의 십이 개월 평균 주가 예측은 오백칠십일 점 사구 달러이며 최고 목표가는 칠백팔십 점 영영 달러, 최저 목표가는 백구십오 점 영영 달러입니다. StockForecast에 따르면 엔비디아의 공정 가치는 내년에는 삼백사십이 점 팔칠 달러로 이백팔십사 점 영구 퍼센트 증가할 것이고 앞으로 칠 년 동안에는 천백팔십사 점 육육 퍼센트의 비율로 성장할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StockAnalysis에 따르면 서른여덟 명의 주식 전문가들은 엔비디아의 평균 십이 개월 주가 예측을 오백팔십이 점 영오 달러로 하고 있으며 이는 십구 점 영육 퍼센트의 상승을 의미합니다. 최저 목표가는 백구십 달러이고 최고 목표가는 천백 달러입니다. 이러한 정보들은 엔비디아의 주가가 앞으로도 계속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주식시장은 불확실하고 변동성이 높기 때문에 실제 결과는 예측과 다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투자 결정을 내리실 때에는 자신의 판단과 책임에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단지 참고용으로 정보를 제공할 뿐입니다.